안녕하세요. 오늘 만들어 볼 것은 command block을 이용해서 마법의 삼지창을 만들어 볼 겁니다. 굳이 마법이라고 안 해도 되고 그냥 스킬이라고 봐도 되는 무기인데요. Command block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그럼 일단 어떻게 사용되는지 볼까요? 이렇게 철골 몬스터가 있으면은 딱 삼지창을 들었을 때 데미지를 줍니다. 이렇게 데미지 1, 데미지 2, 데미지 3, 데미지 파워풀 이렇게 뜨면서 가까이 있는 몬스터와 플레이어한테 데미지를 주는 그런 무기인데요. 보셨죠? 이렇게 철골렘이 아니고 그냥 몬스터도 그냥 다 없애버릴 수 있습니다. 뭐야? 이렇게 들면은 제일 가까이 있는 적들을 다 없애버릴 수 있어요. 그러면 한번 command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 command 하나를 이렇게 놓으시고요. 회로, 이게 뭐지? 무슨 회로지? 비교 회로와 탐지기를 이렇게 놓습니다. 그리고 command block 2개 일단 설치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탐지기 2개, redstone 하나, 똑같이 탐지기 2개, redstone 하나, 탐지기 2개, redstone 하나, 탐지기 2개, redstone 하나 이렇게 놓으시고요. 또 이 뒤로 비교회로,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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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안돼. 비교회로 하나, 탐지기 하나, 그리고 command, command, command 놓으시고요. redstone을 이렇게 쫙 깔아주세요. 이렇게 깔아주시면 이제 회로는 완성입니다. 그럼 일단 command를 보실게요. 일단 여기 가운데 있는 이 command block은 이렇게, 이게 무슨 명령어냐면 삼지창을 들었을 때 효과가 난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반복 항상 사용으로 해주시고 여기 1 붙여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옆으로 가서 여기에 데미지 쓰시고 SAY1 이렇게 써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는 옆에 이렇게 데미지 1이라고 이렇게 뜰 때 효과음 나게 하는 겁니다. 이게 체인 조건부 항상 사용으로 해주시고요.
다 쓰셨으면 이제 또 여기로 가서 여기에는 데미지 2, 그리고 효과음은 똑같이, 여기도 3, 효과음 똑같이, 여기는 파워풀. 근데 저는 이걸 데미지라고 안 해도 되고, 데미지 1, 막 파워풀 막 이런 거 안 써도 되고요. 다르게 쓰셔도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 데미지라고 뜨는 게 싫으시면 데미지라고 써있는 거를 다르게 바꾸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뒤에 있는 command는 이렇게 제 가장 가까이 있는 플레이의 몬스터에게 그 고통 버프를 주는 명령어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거는 가장 가까이 있는 플레이어한테 고통 버프를 주는 명령어고요. 이걸 하면은 골뱅이 P라고 했으니 저도 죽겠죠? 그러니까 했으면 저도 죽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죽지 않게 여기다가 저항 명령어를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딱 이 고통 명령어가 들어올 때까지만 이게 저항 명령어가 딱 들어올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 저항 버프를 안 하시면은 딱 여기서 이렇게 쓴다. 그럼 자기가 죽어요. 그래서 안 되고 이거를 무조건 저항 버프를 해주셔야 안 죽습니다. 그리고 이건 철골렘 소환 명령인데 이건 대부분 아실 것 같아서 안 보여드려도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그냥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쓰셨으면 완성이 된 겁니다. 이게 이렇게 작동이 돼요. 한번 시험해 보고 안 되시면 다시 보고 천천히 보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그러면은 이제 재미있게 가지고 노시고 전 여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